안녕하세요. 저희는 충북사서교사연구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서 선생님들이에요. 저는 서전고등학교 사서교사 이현재입니다.
저는 미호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주희입니다.
저는 오송중학교 형수연입니다.
저는 옥천고등학교 임정현입니다.
정현쌤, 오늘 저희가 왜 모였죠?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책을 소개해 주려고 모였잖아요. 저희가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것입니다.
네, 맞아요. 다소 무거운 주제처럼 느껴지지만 재미있는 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가지의 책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첫 번째 책은 형수연 선생님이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띵동! 택배 왔습니다. 나를 설레게 하는 택배기사님의 목소리를 기다려보신 적 있나요? 아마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우리 주변에서 자주 만나는 인물인 바로 택배기사의 이야기를 다룬 만화 까대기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책 표지 같이 한번 볼까요? 주인공이 택배 상자 위에 앉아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제목 뒤로 노란 부분이 보이는데요. 이게 뭘까요?
이거 혹시 박스 테이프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혹시 까대기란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사실 처음에는 비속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택배 상하차 작업을 의미하는 택배 은어라고 하네요.
네, 그렇죠. 택배는 사람들의 일상을 편리하게 하지만 그 뒤에는 고된 노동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만화가를 꿈꾸며 서울로 올라온 주인공 이바다는 알바 현장에서 도망자가 속출한다는 전설의 알바, 바로 까대기를 하며 꿈을 이루기 위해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책 속에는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는데요. 그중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해 볼게요. 책에서 택배기사님이 몸이 아파서 지점장에게 하루 쉬기를 부탁하러 가는 장면이 있는데요. 지점장은 여러 이유를 들며 난색을 표합니다. 결국 택배기사는 제대로 쉬지를 못하고 일을 해 쓰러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택배시장의 어떤 구조 때문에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걸까요? 택배회사는 배송 서비스를 기사에게 위탁하게 되고 기사는 택배를 배송한 뒤 건당 수수료를 받아요. 택배기사들 대부분은 자기 소유 차량에 개인 사업자로 일하고 있어요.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수수료 수입을 제외한 나머지 경비는 자기가 부담을 하죠. 그러면서 택배회사와 계약 관계로 회사의 업무 명령을 따라야 해요. 그래서 기사가 아프거나 사고가 나서 다치거나 배송을 못하거나 늦어지면 바로 계약 위반으로 기사 책임이 되는 거죠.
이런 점을 책에서 작가는 개인 사업자인데 개인 사업자의 자율성은 없고 노동자인데 노동자의 권리는 없는 게 바로 특수고용직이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어요. 택배기사와 같은 특수고용직은 노동시장에서 대표적인 취약계층이에요. 노동 관련 법령에 따른 보호나 사회적 안전망의 혜택을 받을 수가 없죠. 노동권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특수고용직 종사자들에게 희망적인 소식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선생님들, 택배기사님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은 뭐가 있을까요?
이 책을 읽으면서 매일 받는 택배 속에 이렇게 많은 분들의 노고가 숨어 있는지 처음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감사 인사라도 꼭 전하거나 요즘 코로나로 많이 힘드실 텐데 마스크나 음료수 같은 거를 걸어놓는 걸 해보려고 해요.
저는 책을 읽으면서 내가 들기 힘든 물건은 택배로도 시키지 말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2리터짜리 6개 묶여있는 그 무거운 생수 이런 거는 좀 되도록 마트에서 제가 직접 사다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500ml 정도 그런 좀 가벼운 생수는 택배로 시켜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제가 생각해 본 거는 택배를 주문하고 며칠 늦어져도 왜 이렇게 안 오냐며 짜증내지 않기, 택배 기사님께 수고하십니다 따뜻한 한마디 건네기, 우리 사회의 노동현실에 지속적인 관심 갖기, 우리 학생들도 모두 할 수 있겠죠? 다음 책은 정윤쌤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나의 비거니즘 만화라는 책을 들고 왔습니다. 요즘 제가 환경과 동물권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번 북큐레이션 주제가 소외된 사람들로 정해졌을 때 이 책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채식하는 인구가 100만 명에서 150만 명이라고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10년 사이에 10배 이상 증가한 게 이 정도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도 완전 채식하는 인구는 50만 명 정도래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 대중들 사이에서는 이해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대우도 잘 받고 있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이 책을 보면 비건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채식의 정도에 따라서 단계를 나누어 설명하고도 있고 또 좀 더 폭넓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비건들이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이 삶에서 지향하는 바가 어떤 건지 설명을 하면서 동물권에 대한 얘기도 함께 해주고 있고요. 비건으로 살면서 어려운 것들 등에 관해서 이야기도 해주고 있습니다.
만화라서 읽기도 쉽고요. 같이 비거니즘을 지향하자고 막 강요하는 내용도 아니라서 동물권을 공부해보고 싶거나 비거니즘이 궁금한 사람들이 처음에 접하기에 좋은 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비건이 아니더라도 동물을 위해 간단히 실천하면 좋을 것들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책을 읽고 저는 사소하지만 실천해보기로 한 게 있는데요. 바로 동물복지 마크가 있는 계란을 구입하는 거예요. 동물복지 마크가 붙은 제품들이 시중에 많지는 않은데 큰 마트에 가보면 계란은 꼭 한두 종류씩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작은 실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도 비건들은 조금 특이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상생활에서 작은 행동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이 비건들이 지향하는 삶의 태도를 좀 이해하고 또 모든 생명체들을 존중하며 더불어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책에도 나오지만 그 모피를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잔인하더라고요. 모피 대신 에코퍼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자주 먹는 우유도 젖소를 계속 인공적으로 임신을 시켜서 얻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유를 대체할 수 있는 두유나 뭐 아몬드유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먹는 것도 작은 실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현재쌤이 가져온 책을 살펴볼까요?
네, 제가 가져온 책은 바로 사하맨션입니다. 선생님들은 소설을 읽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재미요?
네, 그것도 소설을 읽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죠. 저는 소설이 우리의 삶을 담고 있다고 생각해요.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극한의 상황을 보여주면서 역설적으로 현실의 문제를 돌아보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제가 고른 소설 사하맨션은 우리 사회의 소외된 자들에 대해 생각해보게 하는데 아주 적합한 책이었어요. 사하맨션의 배경은 타운이라고 불리는 도시국가예요. 이 타운의 주민들은 계급이 세 가지로 나누어져요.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가진 타운의 주민 L, L이 기피하고 힘들고 보수가 적은 일들로 생계를 유지하는 L2, 그리고 L2조차도 되지 못하고 사하맨션에 숨어 사는 이들 사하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하맨션의 주민들은 다들 무언가로부터 도망친 사람들입니다. 어디에도 속할 수 없는 소외된 자들이죠. 그들은 각자 저마다의 비밀을 품고 있어요. 주인공인 진경과 동생 도경남매의 어머니는 이사업체에서 청소를 하며 생계를 꾸렸는데 어느 날 일하던 중에 추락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돼요. 이사업체 사장은 어머니의 사고사를 자살로 정리해버리고 아무런 보상도 해주지 않죠. 어머니의 죽음에 억울함을 품은 도경은 사장을 살해하고 맙니다. 진경은 살인자가 된 동생을 데리고 도망치기로 하죠. 그렇게 숨어든 곳이 사하맨션입니다.
이렇게 사하맨션은 챕터별로 각 호실에 사는 인물들의 이야기가 펼쳐져요. 진경남매 말고도 가정폭력에 시달리다 도망쳐 나온 연하와 한쪽 눈이 없는 장애를 가진 그녀의 딸 사라, 사하맨션 주민을 돕다 의사 면허를 박탈당한 수처럼요. 사하맨션의 주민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비정규직 노동자, 장애인, 남들과는 다른 길을 택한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소외되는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들은 사하맨션 어떠셨나요?
사실 처음에는 제목도 그렇고 책 앞에 그 건물 구조 그림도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어서 추리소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읽어보니 그 스릴러는 아니고 사하맨션에 들어온 각각의 인물들이 타운 속에서 어떻게 소외되어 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존재하기 어려운 도시국가라는 배경, 세 가지로 분명하게 나뉜 계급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와는 많이 동떨어져 보이지만 오히려 작가는 이러한 배경 속에서 우리 사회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외면하고 있던 소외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계급제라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끄집어내 보여준 거죠.
네, 그리고 또 후반부는 약간 설국열차를 떠올리게 하는 극적인 부분도 있어서 우리 학생들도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책이죠. 김주희 선생님, 어떤 책을 가지고 오셨죠?
네, 책 소개에 앞서서 선생님들 혹시 향수 쓰시나요?
네, 저는 향수를 아주 좋아하는데요. 저는 좋은 향기가 그 사람에 대한 호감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요.
언젠가 인터넷 신문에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사람 몸에 악취가 없다는 점이라는 기사를 본 기억이 나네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전자 특성상 서양인들에게 흔히 있는 악취가 없다고 해요. 서양에서 향수가 발달한 이유가 이런 신체적인 특성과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이 향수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책 제목이 향수예요. 독일 작가 파트리크 쥐스킨트가 썼고요. 이 책은 18세기 프랑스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향수의 본고장 파리가 책의 시작에 등장을 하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파리와는 너무도 다른 모습을 그리고 있죠. 향수 산업이 태동한 18세기 파리의 생활상은 오늘날 고급 프랑스 향수가 풍기는 그런 이미지와는 달랐습니다. 당시 파리는 화장실 시설이나 쓰레기 처리 시설이 매우 열악했어요. 그래서 악취가 풍기는 도시였죠. 이런 냄새를 가리기 위해 향수가 발달한 거고요.
자, 이런 지독한 냄새가 풍기는 도시에 독특한 능력을 지닌 주인공 그르누이가 태어납니다. 그르누이는 냄새를 구별하고 기억하는 데 있어서 천재적인 능력을 지녔어요. 이 능력이 이 책의 스토리를 끌고 가는 가장 중요한 모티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뛰어난 후각을 지닌 그르누이에게 사람이면 누구나 지니고 있어야 할 체취가 없었어요. 체취가 없다는 것은 사람들이 그를 무의식적으로 동등한 사람으로 느끼지 못하게 만들었고 모든 사람들은 그르누이를 피합니다. 그래서 그르누이는 너무 외로웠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외톨이가 아니에요. 그에게는 모든 냄새를 구별하고 맡을 수 있는 악마적인 또는 천재적인 능력이 있었으니까요. 그는 이제 사람들을 자기 뜻에 따라 좌지우지할 수 있는 향수를 만들기로 합니다. 그깟 향수가 뭐라고 사람들을 조정할 수 있다는 거냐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작가의 상상력에 의하면 냄새를 맡는다는 것은 우리의 의식을 지배할 만큼 아주 중요한 감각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결국 그르누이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게 만드는 향수를 제조하기 위해 25명의 사람을 죽이고 죽인 사람으로부터 자신이 목표한 향수를 만들 수 있는 냄새를 얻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이 책의 어떤 점이 소외된 사람들이라는 주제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물론 소외의 사전적 의미와 뉘앙스는 좀 다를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르누이의 모습 역시 공장에서 부품으로 전락한 공장 노동자들의 모습이나 다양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하나로 매몰될 것을 강요당하는 소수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느꼈어요. 원래의 인간성을 상실하고 인간다운 삶을 잃어버린다는 점에서요.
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가장 소외감을 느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네 가지 책을 살펴봤는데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소외된 사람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오늘 선생님들이 소개한 책을 통해 우리 주위에 소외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마음가짐과 함께 작은 실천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저희는 충북사서교사연구회의 사서선생님들이었고요. 저희 채널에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들이 많이 있으니 함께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